안녕하세요. 은우쌤입니다. 오늘 주어진 코드는 C 언어 코드네요. 직접 예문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수 A와 B에 0xB4와 0x F0을 저장하라고 했네요. 0x는 16진수로 저장하라는 이야기죠. 그렇죠? 그리고 각각의 값을 출력하는데 그냥 출력하는 게 아니고 비트 연산해서 출력하라. 비트 연산하는데 이렇게 파이프 기호를 쓰게 되면 얘는 OR 연산이고, 그리고 이렇게 ampersand 기호를 쓰게 되면은 AND 연산이고, 그리고 이렇게 꺽쇠를 쓰게 되면은 exclusive OR 연산이죠. 연산자를 제대로 알고 있는지 그리고 비트 연산에 대한 개념을 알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제네요. 그러면은 이 A라는 기억 장소에 어떻게 값이 저장되는지 알아야 되겠죠? A는 4바이트이기 때문에 정수형이잖아요. 32비트 컴퓨터 기준으로는 4바이트예요. 그러면 각각 이렇게 4개의 바이트가 될 거고 여기에 B4가 저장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0으로 채워집니다. 전부 다 0으로 0, 0, 16진수로 표기할게요. 이런 식으로 채워지겠죠. 그렇죠? 여기 제가 B4라고 넣은 이유는 16진수 한 자리는 2진수 4자리잖아요. 그렇죠? 4자리이기 때문에 여기가 각각 1바이트이기 때문에 이게 1바이트잖아요. 1바이트니까 결국 얘는 8비트가 될 거고 얘는 16진수 두 자리가 당연히 들어갈 수 있겠죠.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그리고 여기 B라는 기억 장소는 똑같겠죠. 이런 식으로 되겠죠. 마지막에는 F0가 들어가게 되고 전부 다 0, 0, 0, 0, 0, 0으로 채워지겠죠. 얘도 역시 4바이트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A와 B의 exclusive OR 연산한 결과값을 찾아보면 되겠죠. 그리고 그 값을 어떻게 16진수 소문자로 표시하라고 했어요. 이걸 여러분이 이것만 다 계산해서 넣으면 문제는 아주 간단하게 풀리겠죠. 자, B4는 어떻게 이진수로 표현될까요? A가 10진수 10, 얘가 11, 12, 13, 14, 15니까 B니까 12를 이진수로 표현해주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1, 0, 1, 1이 되겠죠. 그리고 4는 16진수니까 네 자리로 표현해야 돼요. 이진수 네 자리로 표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0, 1, 0, 0 이렇게 표시해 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F0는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겠죠. F0는 이걸 여기다 이렇게 쓰죠. 얘가 이제 B4가 되고요.
F0는 1, 1, 1, 1, 15니까 그리고 0이니까 0, 0, 0, 0, F0 이렇게 해서 F0가 되겠죠. 이 값을 exclusive OR 하라 그랬어요. Exclusive OR는 여러분 다 아시죠? 연산자가 단항이 아니고 이항 연산자죠. 즉 양쪽에 모든 값이 있을 때 연산하는 연산자잖아요. 그래서 이항 연산자고 당연히 어떤 값 A와 B가 들어왔을 때 이 결과값 exclusive OR 결과값은 얘가 0, 0일 때는 0이 되고 0, 1일 때는 1이 되고 1, 0일 때 1이 되고 1, 1일 때 0이 되는 거죠. 이 배타적 논리합이라는 얘기는 나와 상대방이 서로 값이 다를 때만 1이 나오는 형태잖아요. 알고 계시죠? 그래서 나와 상대방의 값이 다를 때만 1이 나오는 이런 형태가 exclusive OR 연산이잖아요. 배타적 논리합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럼 이 결과값은 이렇게 단위를 계산하실 때 이렇게 해야죠. 요렇게 요렇게 연산을 계속해서 수행해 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1, 1이니까 나하고 같으니까 여기가 0이고 0, 1이니까 1이 되겠고 같으니까 0, 같으니까 0, 같으니까 0, 서로 다르니까 1, 0, 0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맨 뒤부터 4개씩 묶어서 16진수로 표시하면 되죠. 왜? 16진수로 표시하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이 값은 4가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얘도 역시 4가 되겠네요. 얘는 사실 16진수예요. 정확히 하면은 16진수예요. 그래서 4, 4가 나올 것이다. 일단 결과 먼저 쓰죠. 4, 4가 나오고 그 다음에 A하고 B를 AND 연산하라고 했어요. AND 연산. 그러면 이거 지우고 다시 해볼게요. 여기를 이제 이번에는 AND 연산하라고 했으니까 AND 연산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죠? 한번 복습 차원에서 한번 해봅시다. 자, A와 B가 각각의 값이 들어왔을 때 AND 연산은 결과는 0, 0이 들어올 때는 0이고 0, 1이 들어올 때도 0이고 1, 0이 들어올 때도 0이고 1, 1이 들어올 때만 1이 되는 이런 연산이 AND 연산이잖아요. 두 값이 모두 참일 때만 참이 되는 연산이잖아요. 그럼 얘도 역시 AND 연산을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면 둘 다 1이니까 얘는 1이 될 거고 둘 중에 어느 하나라도 0이면 0이고 1, 1이 되고 전부 다 0, 0, 0, 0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얘는 16진수로 2진수 4개씩 묶어 표현하면 얘는 0, 얘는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B죠, B. 그렇죠? 얘가 11이니까, 10진수 11이니까 B가 되겠죠. B0이 되겠네요. 그렇지만 표시할 때는 소문자로 표시해 줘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얘가 자리를 바꿔서, 그렇죠. 자리를 바꿔야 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시험장에 가셨을 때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럴 때는 B0이 될 거다. 자, 결과는 이렇게 나오겠네요.